자취가 뭐라 하대? 흔적이야, 흔적. 이 점 x, y를 바꿔보면 이게 어떻게 되나? 4 플러스 3 코사인 세타, 5 플러스 3 사인 세타. 이놈이 <coughs> 흔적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걸 알아내라 이 말이야.
응.
사인하고 코사인의 관계는 무조건 뭐 쓴다더노?
제곱.
제곱하면은 무조건 1이라 하는 거.
1.
이거 엄청 많이 써먹는 거랬어 이거. 맞지?
응.
그럼 이것도 보니까 사인하고 코사인이 전부 다 3, 3배, 3배 다 똑같이 돼 있거든.
응.
그럼 요놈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럼 요놈은 이항시키니까 x-4는 3 코사인 세타 되겠고, 요거는 5를 이항하니까 3 사인 세타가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응.
이 식을 양변을 제곱해봐.
응.
어? 이 식을 이걸 제곱, 제곱 이렇게 양변을 제곱을 해봐.
응.
왜 제곱하겠노?
1 만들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만들라고 1 만들라고. 맞지? 그럼 이거 제곱하니까 얼마야? x-4의 제곱은 놔두고 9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응.
이거는 y-5의 제곱은 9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응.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야 돼. 두 개 더해. 더하니까 얼마 돼? 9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9 코사인 제곱 세타는 x-4제곱 플러스 y-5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응.
그럼 이거 9를 묶어내.
응.
9를 묶어내면 어떻게 돼? 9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래 돼버려.
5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응.
다 해버리지 이제. 이게 얼마야?
1.
따라서 x-4의 제곱 플러스 y-5의 제곱은 9 이렇게 돼버려.
9 제곱은 9.
이게 답이야. 이게 자취 방정식이야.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 식을 구하면 답이야.
응.
근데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 말로 표현해줘야 된댔어.
응.
이게 무슨, 어디서 배웠어 이거? 응? 어디서 배웠어 이거? 응? 어허이, 다 까먹었네 글씨로. 원의 방정식이잖아. 원의 방정식. 맞지?
응.
중심이 얼마? 중심이 4,5이고 반지름이 얼마? 9는 3제곱이잖아.
어.
반지름이 3인 원이야.
응.
자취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렇게 답을 적어야 돼. 중심이 4,5이고 반지름이 3인 원 위의 점이야.
응.
그래서 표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4,5, 4 여기에 5 잡으면은 여기가 중심이야. 근데 반지름이 3이야. 3이면은 여기가 한 요점, 한 요점 이렇게 잡으면은 원은 원이야. 이거 원은 원이야.
응,
이 원 위에 어딘가에 점이 x, y가 이렇게 쭉 움직이고 있다 이 말이야, 이거잖아. 됐나?
응,
그래서 그런데 이걸 갖다가 그때 배웠을 때 자취를 배울 때 이놈을 갖다가 표현할 수가 있어, 이거. <clears throat> 어떻게 표현하냐, 이거. 어? 이거 어디서 나왔나, 이거? 본 적 있죠? 이런 책에. 응? 이거 또 무슨 말이야, 이게? 응? 이 3 적어놓은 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이 3이 뭐야, 이게? 이게 반지름이야.
응,
원래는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1이야.
응, 응,
단위원. 반지름이 1인 원. 여기 위에 점을 임의의 점을 x를 하나 잡았어, 여기야.
응,
x, y 잡았어, P점. 여기 동경 세타잖아.
응,
그러다가 수술을 발 내리면은 요 길이가 x, 요 길이가 y잖아. 요거는 반지름이니까 1이지. 이거 어떻게 잡는다, 이거? 이것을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다 했지. 얼마 전에도 나왔지, 이거.
응,
이놈을 3배 한 거야, 3배. 됐나?
응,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 돼버렸단 말이야? 3 돼버렸단 얘기야. 그래서 원이 더 커진 거지, 이렇게. 원이 더 커진 거지. 여기에서 어떻게 했다? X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5,
5만큼 평행이동. 그래서 여기서 4, 5 올라가니까 이제 이렇게. 일단
응,
원래대로 하면 모르면 이거 풀지만 알고 있었으면은 이거 가지고 바로 뭐를 만들 수 있다? 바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야 돼. 됐나?
응,
그래서 저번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거다가 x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봐봐. 이거는 그거잖아. 1 세타로 보면 1 y 여기 먹고 사인 관계잖아.
응,
그러니까 사인 세타는 빗변 1분의 높이 y. 그러니까 y가 사인 세타잖아. 이거는 1 x는 밑변이잖아.
응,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1분의 x니까 x가 코사인 y가 사인이다 이 말이야.
응.
얼마 전에 했지 이거. 복수 중요해 이거. 왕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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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잘 기억해놔야 돼.